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98장 예수님 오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98장 예수님 오소서입니다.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이곳에 오셔서 기도 들어주소서. 능하신 주께서 크신 일을 행하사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보좌를 떠나서 사람 몸을 입었네. 높은 자 낮추고 비천한 자 높였네. 만민 위에 오셔서 사슬을 풀어주소서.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죄악된 세상에 속죄주로 오셨네. 주린 자 먹이며 병든 자를 고쳤네. 천하 만민 돌보사 빛의 길 밝게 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 영적 보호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적 보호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적 경계선을 미리 칩니다. 나의 육과 혼과 영이 오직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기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내 영이 하루 종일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사탄이 들어올 수 있는 모든 통로에 주님의 보혈과 십자가를 세웁니다. 사단의 모든 음성들은 미리 막아주시고 내 생각과 마음과 입술을 주님의 보혈과 영광의 빛과 성령의 불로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 16절 말씀 우리 한 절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6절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아멘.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낳은 이은 믿음의 여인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 명 한 명 다 하나님 앞에서 고귀하고 순결한 믿음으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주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도 그 믿음의 여인들과 같은 믿음을, 순결한 믿음과 마음과 사랑을 우리에게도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하여 주셔서 주 말씀 가지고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아처럼 하나님께만 충성하기 위해 이 자리 가운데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는 우리아의 아내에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오른 네 번째 여인은 바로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라고 했습니다. 우리아는 가나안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다윗에게 죽기까지 충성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아내 밧세바만을 일편단심으로 사랑한 사랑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믿음과 사랑과 충성의 사람 우리아, 그 우리아의 죽음은 허무하고 헛되고 억울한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죽기까지 충성한 우리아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생명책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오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아처럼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고 충성해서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는 우리 모두가 되자고 어제 말씀에 나누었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마리아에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목을 함께 따라해 볼게요. 마리아에게서. 오늘은 예수님의 계보에 오른 마지막 여인 마리아의 믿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리아는 대체 어떤 여인이었길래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또 어떤 믿음이 있었기에 예수님을 낳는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를 입게 되었을까요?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에는 마리아의 믿음에 대해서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요셉의 믿음과 의로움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리아에 관한 말씀, 마리아에 관한 믿음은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마리아에 관한 말씀은 바로 누가복음에 잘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유대에서는 결혼하기 전에 약혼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결혼 전에 반드시 약혼을 했던 것처럼 유대에서는 약혼이 필수적인 결혼 준비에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결혼은 남녀가 서로 만나서 서로 좋아서 하는 결혼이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양가 부모님이 점지어준, 짝지어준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약 1년 정도의 기간을 서로를 알아가며 또한 서로를 사랑하는 그런 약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비록 같이 살지는 못했지만 서로 알아가며 그 사랑이 깊어가는, 서로의 사랑을 키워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이런 약혼의 기간이었습니다. 아직 결혼해서 같이 살지는 못했지만 정말 남편과 부부로 아내로 서로를 부르며 그렇게 하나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처녀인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설상가상으로 가브리엘 천사는 태어날 아이의 이름까지 말해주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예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길 가던 처녀에게 붙잡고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하면 세상에 어떤 처녀가 그 말을 믿을 수 있을까요? 지금 시대에 만약에 이런 소리가 나왔다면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처녀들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미친 거 아니세요? 어떻게 처녀가 아들을 낳을 수 있으세요? 그런 일은 불가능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아니면 요즘 시대에는 혼전 임신이 많아서 결혼 전에 아이를 갖는 경우가 많아서 속으로 아니 어떻게 알았지? 하고 뜨끔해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늙은 사람에게 아이가 생기는 일은 간혹 있었던 일입니다. 하지만 지금껏 처녀가 아기를 가졌다는 것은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마리아에게는 말입니다. 당시에 마리아에게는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천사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누가복음 1장 34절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아멘. 여러분, 마리아가 처음부터 아무 의심 없이 당신이 처녀인데 아기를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 하세요 라고 했을 때 아멘 하고 받은 게 아닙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의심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게 아닙니다. 마리아도 사람이기에 처음에는 의심이 들었어요. 인간적인 의심이 들었습니다. 늙어서 아기가 생기는 건 들어봤어도 처녀에게 아기가 생겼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마리아도 이러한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의문을 가지고 불신앙으로 가지 않고 마리아는 이 믿음을, 신앙의 질문을 천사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처녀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의심이 들거나 질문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떤 분들은 그냥 믿어. 의심하는 건 믿음이 없는 거야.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믿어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 있다면 물어보아야 합니다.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다른 게 아니에요. 물어보는 것입니다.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모른다고 용기 있게 고백하고 선생님께 물어보는 것, 친구에게 물어보는 것, 그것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자기 아들을, 독자를 하나님께 내어 바치고 그 믿음의 시험을 통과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셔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믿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아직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생각과 경험과 능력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마리아와 같이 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은 순수한 믿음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그대로 믿고 싶고 받고 싶어서 엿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가 이해되지 못하는 이 말씀이 있을 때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로 여쭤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이런 일이 왜 나에게 지금 일어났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아멘이라고 대답해요. 아멘이 무슨 뜻인 줄 아시나요? 네. 아멘은 진실입니다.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믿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냥 맹목적으로 믿습니다가 아니라 그 말씀은 사실이고 진실이라는 말씀입니다. 진실한 말씀이기에 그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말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진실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그냥 모르는 말씀, 모르는 일이 있을 때 아멘 믿습니다 라고 하면 신앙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반대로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는 것은 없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만드시지 않았어요. 그냥 말씀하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무 의지 없이 따르는 로봇가 아닙니다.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물며 우리 어린 아이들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 물어봅니다. 그리고 결국 진실과 사실을 알아냅니다. 자신이 이렇게 궁금하고 질문하고 알아낸 진실은 누가 와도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믿는다고 입술로만 고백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함을 믿는 신앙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도 마리아처럼 기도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여쭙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년 8월에 정부에서 코로나 거리두기 단계를 잠시 내려준 적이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완화되어서 멈춰있던 교회 수련회와 소모임을 할 수 있게 나라에서 허락해준 시간이 있었어요. 저는 그 시기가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준 천금 같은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새벽에도 같이 기도하고 같이 잘 준비해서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유초등부 여름 성경학교는 하나님의 은혜로 잘 마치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이어서 중고등부 수련회를 준비하고 진행하려고 했어요. 학생들의 신앙은 수련회를 통해서 더욱더 깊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기에 열심히 기도하며 수련회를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수련회 당일 금요일이 되어서 이제 단체 티셔츠를 마치러 서울에 갔다 오는 길이었습니다. 돌아올 때 담임 목사님께서 연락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신도중학교에 이 학교에 코로나가 터져서 수련회를 지금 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 연기해야 될 것 같다. 라는 연락을 주셨습니다. 저는 그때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무척 암담하고 안타깝고 아쉽고 마음이 복잡하고 어려웠습니다. 저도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게 만나고 하나님을 만났기에 이 수련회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돌아오는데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여름 성경학교도 잘 마쳤는데 왜 하필 수련회 할 때, 그것도 수련회를 시작하는 날에, 그것도 저희 교회랑 가장 가까운 우리 신도중학교에서 코로나 환자가 터지게 하셨나요? 다른 학교, 다른 지역이었다면 우리는 할 수 있었는데 왜 이렇게 수련회를 못하게 하셨나요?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날 돌아와서 학생들에게 일일이 전화하며 코로나가 생겨서 수련회를 연기해야 된다고 연락을 했습니다. 학생들도 수련회를 기대하며 잔뜩 준비하고 있었기에 실망한 모습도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연락을 다 마치고 나서 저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는 했는데 왜 하필 중고등부 수련회는 못하게 하셨나요? 수련회를 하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인데 왜 코로나를 막아주시지 않았나요? 하나님이 제 기도할 때 그 기도에 대해 그건 바로 이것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통해서나 아니면 음성을 통해서 대답해 주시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퍼뜨리신 게 아니라 우리가 인간이 코로나를 퍼뜨렸는데 하나님은 코로나를 막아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신도중학교에서 코로나에 걸린 학생, 그 학생은 바로 그날 저희 교회 수련회에 오기로 했던 학생이었던 것입니다. 그 친구가 코로나에 걸린 줄 모르고 수련회에 왔다면 저희 교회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은 교회는 폐쇄되고 다 코로나 검사를 받고 2주간 모두 자가격리를 해야 됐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수련회를 막으신 것이 아니라 코로나를 막아주셨다는 것을 하나님께 기도로 여쭈었을 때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되지 않는 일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될 것입니다. 아멘으로 대답하게 될 것입니다. 마리아도 이러한 신앙의 질문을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믿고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1장 35절과 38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지금 자신을 통해서 태어나게 된다는 말씀을 마리아는 들은 것입니다. 그제서야 마리아는 처녀를 통해 구원자를 보낼 것이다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바로 다른 누구가 아니라 자신을 통해 이루어지도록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의 여종이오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믿습니다. 순종합니다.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묻는 자만이 하나님의 진짜 마음과 뜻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믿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 기도로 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리아처럼 응답받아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심을 믿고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 그냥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여쭙고 구해서 마리아처럼 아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라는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 기도로 믿음으로 여쭈었습니다. 그 기도와 간구는 믿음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하게 알고 믿기 위한 순수한 믿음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께 묻지도 기도하지도 않고 맹목적으로 아멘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이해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그때에 하나님 기도하라고, 하나님께 나오라고 하시는 사인인 것을 깨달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과 뜻을 깨달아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때에 우리 입술이, 우리 마음이 아멘하고 주의 말씀을 진실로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 모두를 통하여서 주님 오시기를 기대합니다. 우리를 통하여서도 부족하지만 이 시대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안에 계셔서 말씀으로 찾아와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선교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교 사역을 위해서 우리 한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고 목사님과 조지혜 사모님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옵소서. 목사님께 선교의 은사, 구제의 은사, 전도의 은사, 섬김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께 물권, 영권 풍성케 하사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능히 이루게 하옵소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선교사들과 전도자들이 양성되고 교육되어 파송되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교회가 강화지역을 복음과 사랑으로 잘 섬기게 하시고 강화지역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능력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믿음의 어린이, 믿음의 청소년, 믿음의 청년, 믿음의 청장년, 믿음의 남성, 믿음의 여성들을 계속 일으켜 세우게 하시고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튼튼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일꾼, 전도의 일꾼, 양육의 일꾼, 봉사의 일꾼들로 변화되고 양육되게 하소서. 화도시온교회가 대한민국을 거룩하게 만들고 통일을 앞당기며 5대양 6대주를 변화시키는 선교 공동체로 부흥케 하옵소서. 아멘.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두 손 드시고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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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